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 산 초입 산행하실 때 개울가에 계곡 근처에 이 앉아서 잠깐 쉴 때 주변을 둘러보시면 바로 이 약초들을 많이 보실 겁니다. 줄기는 자줏빛이 돌죠. 그리고 이렇게 곧게 서 있습니다. 전체에 털이 있고요. 바로 등골나물입니다. 이 등골나물 이 지상부 이렇게 뚝뚝 끊으면 부드러워서 딱 꺾인 데까지만 이렇게 채취해서 나물로 합니다. 꽃이 필 때는 오른쪽 화면처럼 이렇게 하얗게 꽃이 피기도 하고 또 자주색 꽃을 피기도 하죠. 여기는 묵은 이렇게 겨울 내내 마른 이 줄기가 옆에 있고 이 옆에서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즘철에 이렇게 어린 순은 나물로 하고 전초는 약재로 뿌리까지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여기는 바로 야산 초입 개울가 이렇게 앉아서 잠깐 쉬는 곳, 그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면은 지금 많이 올라옵니다. 이쪽에는 이제 새싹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어린 순을 채취해서 나물로 하실 때에는 데쳐서 맛이 쓰기 때문에 찬물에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게 바로 등골 나물입니다. 그리고 뿌리까지 전초를 약재로 사용할 때는 햇볕에 말리면 유효성분이 증발해서 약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늘에 말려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일일 오 내지 십 그램을 달여서 먹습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은요, 이 등골나무는 배추나 상추 같은 채소보다 단백질과 당질이 네 배, 섬유질은 열다섯 배, 철분은 열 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씨는 상추보다 열세 배 이상이 더 많고 기타 엽산, 베타카로틴, 아연, 칼슘, 칼륨 등 다양한 이 풍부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는 나물입니다. 그래서 그 약성 효능 또한 좋아서 이 암세포를 파괴시키고 고혈압에 좋고 당뇨에 좋습니다. 이 논문 실험 결과들도 있습니다. 중국 실험인데요. 이 등골나물은 암세포를 억제하고 정상세포만 성장을 촉진시켜주는 것으로 나타난 그런 실험 결과도 있고, 또 동물 실험을 했는데 결과는 항암 활성이 인정되었다는 바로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 항암의 특효이고 암세포를 파괴시키고 정상세포만 살아남게 하는 그런 좋은 효능이 있는 바로 이 등골나물입니다.
이 사용 시 유의점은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나, 혈압을 높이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 산초입 주변에 흔한 풀이면서도 항암 약성이 뛰어난 바로 등골나물이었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꼭 산초입, 계곡, 바위 앉아있는 주변에 보면 바로 이 풀들이 많이 보입니다.